미국이 가지고 있는 이른바 슈퍼 벙커버스터의 정확한 이름은 GBU 오십칠 엠오피라는 거예요. 그 무게가 십삼 점 육 톤에 달합니다. 이게 굉장히 무거운 폭탄이다 보니까 이거를 실어서 운반할 수 있는 폭격기는 미국의 비투 폭격기밖에 없어요. 얘가 지하 한 육십 미터까지 뚫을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괴력도 파괴력이지만 이 정밀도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러다 보니까 한 번 뚫고 거기 뚫은 곳에다 또 뚫고 또 뚫고 이런 식으로 폭탄을 땅속으로 투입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인공지진을 일으키면서 설사 조금 밑에 시설이 있다 하더라도 이게 다 같이 지진으로 붕괴가 되게끔 만드는 거죠. 거기에다가 벙커버스터한테 정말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만약에 폭탄이 지면을 때리는 순간 폭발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무용지물입니다. 육십 미터를 뚫고 내려갈 때까지 터지지 않아야 돼요. 이거를 지연 신관이라고 하는데, 이 땅의 밀도를 얘가 센서로 계산을 해가지고 뭔가 지하 시설이 있다면 뻥 뚫린 공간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어? 여기가 뻥 뚫렸네 라고 인식하는 순간 거기서 터지게 되는 거죠.